시속 백십 킬로미터 구간 단속 시작 지점입니다.
음. 아, 지금, 지금 내비게이션에서 나오지만 구간 단속 시간 나오면 이렇게 해놓고 가잖아요. 연비도 좋아지고요. 지금 연비 올라간 거 보이세요? 거꾸로. 그 왜 그러냐면 속도를 잘 지켜주니까. 제가 핸들 몇 번에 잡았죠? 어, 울릴 때만 잡았어요. 일단 현재 우리나라 자율주행이 이 정도 기술까지 온 것 같다고 생각하고요. 예, 저는 이게 되게 신기했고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핸들이 계속 잡으라고 울려요. 뭐 앞에 차가 없고 그러면 좀 더 지속되겠지만 제가 볼 때는 한 삼십 초에서 일 분 이내에 무조건 울리게 돼 있는 것 같아요. 잠시 조향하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게 커브길이에요. 앞길이 앞길이 커브길인데, 예, 저는 핸들 안 잡고 있잖아요. 자, 그 흰색 선을 잘 보세요. 살짝 커브가 있고 이게 아주 미세하지만 자동차가 핸들을 컨트롤합니다. 어시스트를 해요. 지금 이렇게 핸들 잡아라고 띠디디디디 울리면 그때 핸들을 잡아주면 되는 거고, 저 앞에 지금 커브길로 이렇게 차들이 돌아간단 말이에요. 이 차 어떻게 운전하는지 보세요. 지금 돌렸어요. 핸들 살짝 돌렸어요. 보세요. 이 돌잖아요, 살짝. 이렇게 이 길을 커브가 세도 다 돌더라고요. 스스로 속도 맞춰서 앞차하고 간격 유지하면서 이렇게 살짝 돌아요. 살짝 이렇게 돌면서 운전하고 가요. 이게 얼마나 편합니까? 저는 전라남도까지 약 시골 집까지 하면 한 삼백오십 킬로미터 정도 되거든요. 그 전에 차량 탈 때는 진짜 피곤했는데 지금 너무 너무 안 피곤합니다. 하나도 안 피곤합니다. 오히려 이걸 감시만 하면 돼요. 우리가 우리가 잘 감시만 해주면 스트레스는 다운된 상태에서 운전 되게 편하게 하고 움직일 수 있다는 거예요.
더 구간 단속 중입니다. 팔 점 사 킬로미터.
일단은 다음번에 영상 하나 만들 때 제가 자율주행 단계별 어떤 단, 이게 단계별로 어떠한 서포트를 해주는지에 대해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, 하고요. 어, 자동차 전문 지식이나 박사는 아닙니다만 차량을 되게 좋아하는 사람으로서, 그리고 차량은 필수라고 생각하는 사람으로서 이 정도 알아두면은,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나중에 여러분들이 차량을 구매하실 때 진짜 이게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가 됩니다. 중고차를 사더라도 이게 있냐 없냐 차를 사느냐에 따라서 금액도 차이가 많이 나고요. 돈이야 좀 많이 들어가긴 하겠지만 그로 인해 자동차 운전 많이 하시는 분들은 피로감 떨어지고요. 저는 이 피로감 떨쳐주고 운전을 좀 더 안전하게 해주는 것만으로도 저는 그 값어치는 충분히 한다고 생각합니다. 제네시스 홍보 절대 아닙니다. 예, 저는 제네시스를 타고 있는 거고, 어, 지금 제가 알기로는 뭐 기아 자동차에는 케이 나인, 뭐 그 밑에 케이 세븐, 현대 모델에서는 제네시스죠. 그리고 현재 나오고 있는 뭐 팰리세이드 뭐 이런 차들도 전부 그렇게 돼 있습니다. 연비 십 점 일 거꾸로 올라갑니다. 도로 주행하면은요, 그 도심 주행하면은 절대 연비 안 나옵니다. 비추입니다, 비추. 도심 주행을 하잖아요. 그러면 삼, 사, 오, 육 이렇게 나와요. 진짜로. 일반 모드인데도 불구하고. 근데 이렇게 드라이버 모드를 외쪽으로 나오면 일반 차량이랑은 별 차이 없습니다.
도심에서 차를 많이 타시는 분들은 별로, 예, 고백이랑은 필요, 필요 없고, 예, 외, 외부로 많이 나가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거 되게 좋습니다. 특히 이제 자율주행 오늘 얘기를 했으니까 이 기능 있는 차량이 도움이 많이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일단 오늘 예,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. 예, 나중에 자율주행에 대해서 어, 할 말이 있거나 준비되는 게 좀 있으면, 저도 알고는 있는데 운전 중이라서 집중해야 되니까 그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게 좀 어려운 부분인 것 같고, 준비를 좀 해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영상을 한번 찍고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 즐거운 주말 되시고요. 어버이날 효도합시다. 그리고 대한민국 자율주행도 화이팅!
시속 배간 단속 중입니다.
더 발전하기를 바랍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사 점 사 킬로미터.